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조금 덜 됐다 그럼 끝으로 살짝 당길 수 있는 이 천재의 좋은 점 살짝씩.
네. 음.
예. 이걸로 걸른 것보다 정확한 지점에 들어갈 수 있어 가지고 천재가 너무 좋아요.
네. 아, 예.
요거는 또 잡을 때 또 다른 자세로 이거 부러지면 안 되니까.
네.
예. 거봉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. 딱 60cm 전후 10, 20, 30, 40, 50, 60.
네.
요럴 때가 이게 조금 질겨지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 끝이 질겨져서 안 떨어져요. 근데 한 50cm 미만에서 당기니까 요 끝이 뭉쳐져가 당기면은 끊어져요.
네.
그때는 아직 약해요.
아, 아, 네.
예. 지금 너무 좋아요. 지금 이제 천재 그 초봉할 시기가 거의 다 됐어요.
네.
저희가 조금 빠른데, 예. 할 것도 없어요, 지금. 그냥 몇 번 당기시면 돼요.
아, 빠르다.
예, 예. 길게 이건 훑는 느낌이 나서 너무 재밌어요.
음. <laughs> 진짜 빠른데요?
잘 되죠? 네. 이게 뭐 3초라 하는데 제가 해볼게네.
예, 예.
사인보다 더 쉬워요. <laughs> 사인도 지금 하니까 요 가운데로 하니까.
아, 초봉은, 음.